같은 교회 다니시는 분이 사무실에서 프린터가 고장났다 그래가지고 프린터 고쳐주러 이제 사무실에 들어갔더니 지점장님이 이제 같이 일 좀 해보자. 그래 2009년 그렇게 시작을 했죠. 원수사에서는 <laughs> 일일 3방은 꼭 해라. 그래서 그거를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. 고객이 가입설계서를 이제 주세요. 이거 보고 이거 좀 검토해 줘 봐라. 니네 것도 비슷한 게 있는지. 그래서 보고 했는데 우리 거보다 더 좋은 게 있는 거죠. 아, 그때부터 좀 고민을 많이 시작했어요, 사실은. 전에 화재에서 계셨던 지점장님이 먼저 A 플러스에 가셨는데 너무 좋다. 교육도 많고 우리가 너무 우물안 개구리였다. 소외강좌 있는데 한번 구경이나 와봐라. 가봤거든요. 원수사에서 느낄 수 없는 그 계약을 향한 초롱초롱함이 있잖아요. 장난 아니었어요, 처음에. 사장님이 일을 할 거면 제대로 된 데서 일을 해라. 강의 듣고 입사 바로 결정했죠. 경력과정 들어갔을 때 처음에 그 군대 훈련소 가면 <laughs> 사회 물 뺀다 그러잖아요. <laughs> 그런 느낌 들었어요. 원수사에서 있었던 그 고정관념을 이쪽에서 이제 빼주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회사의 이 상품이 좋다고 계속 제가 자기 최면을 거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종합보험을 든다 그러면 진단비는 여기, 수술비는 여기, 입원비는 여기, 뭐 실비는 따로, 사망보험금은 어디. 그래서 각각 보험사별로 가장 좋은 거를 매칭시킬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가는 것과 여기서 보험료 차이도 안 나는데 보상 차이는 더 크고, 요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갭 차이를 좀 줄였죠. 그 경력 과정 속에서. 서 사장님이 찍어주시는 그 전략 방안이 너무 잘 먹혀요. 진짜 영업하는 사람한테는요, 유익 정도가 아니고 예술이죠. 생각지 않은 그런 설계 방법들 뭐 이런 게 너무 좋고, 총서를 어떨 때 저는 썼냐면 암 같은 경우에 어느 보험사 쫙 해서 쭉 나열이 돼 있잖아요. 이걸 가지고 고객하고 상담할 때 당신한테 가장 맞는 상품을 선택을 하라고 이제 말씀드려요. 원수사 같은 개념에서는 설명하지 않아도 고객들이 이제 그냥 뭐 이거밖에 없잖아 이런 개념이고, 지금은 총서를 가지고 가면 고객들이 더 저렴하게 들어가시는 거고, 우리는 정확하게 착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죠. 예, 그 총서를 보시고 계약하신 분들은 되게 안정감이 되게 높으세요. 만족감도 높고, 그리고 이제 오히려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얘기하시는 거죠.
집에 찾아오시는 손님들도 거실 테이블에서 이렇게 보실 때도 있고, <laughs> 보다가 야, 이거 왜 더 좋은 거 있는데 왜 얘기 안 해? 내일 갖고 와 이거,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니까 그게 보험을 전공하지 않은 분이 봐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 딱 비교되고 너무 훌륭하죠. 예. 항상 전략해서 차에도 하나 비치, 가방에도 비치, 집에도 비치 이렇게 갖고 있어요. <laughs> 그 혼자서 법인 계약을 한 몇 건 체결한 게 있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본부장님께서 법인 뭐 심화 과정 교육이라고 해서 WM을 추천을 해주셨어요. 파트너스를. 월수금을 이제 계속 한 2년 정도 다니다 보니까, 전에는 이제 법인 대표랑 만나면 얘기할 게 골프 얘기, 맛집 얘기, <laughs> 뭐 재무제표를 봐도 제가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별로 없었으니까. 이제 WM 파트너스를 만나고 나서는 일단 제가 대하는 자신감도 달라졌고, 쓰는 용어도 달라졌고, 그 법인을 이해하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거죠. 그래서 너무 많은 도움이 됐어요. 계약 처음부터 관리, 법인 대표님들이 궁금해 하시거나 이제 힘든 내용들 얘기해 주시면 그걸 바로바로 이제 소화를 해드리는 거죠. 조금 더 궁금하시면 이제 또 약속 잡고 찾아가서 만나 뵙고, 그러다 또 추가 계약 나오고, WM 파트너스 <laughs> 가고 나서 소득이 확 점프를 했죠. 헬스케어는 뭐 365일 24시간 뭐 전 세계에 진짜 돼요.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새벽 3시에 고객이 전화 오셔가지고 너무 아파 죽겠다고, 어디가 아프시냐 그랬더니 자기가 원래 요로결석이 좀 있으셨대요. 근데 그게 도진 것 같다. 헬스케어에 전화해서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응급실이 지금 주변에 어디가 받을 수 있는지 급하게 이제 가서 진통제 투여하고 그렇게 서비스를 받았죠. 그리고 막 든든하다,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A 대표님의 조카가 아토피면서 심리 상담을 꼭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. 서울대학병원하고 순천향대병원을 이렇게 예약을 좀 원하셨어요. 대기 기간이 한 1년 3개월 정도 있어야 된다더라. 아, 제가 병원 그러면 잡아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했죠. 저희 쪽에 얘기해서 한 3주 안에 잡았어요. 너무 놀라신 거죠. 어떻게 대기가 3주 안에 땡길 수 있냐. 그러니까 본인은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서비스를 받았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. 어디 가서도 이 서비스는 없죠. A 플러스 S에 와가지고 있을 때랑 느낀 건 뭐냐면, 고객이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발판이 다 있는 거예요. 고객을 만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케어가 돼요. 그 시스템이 또 되고.
든든한 지원금 이상인 것 같아요, 사실은. 그때는 연봉으로 따지면은 한 8천에서 1억 왔다 갔다. 월 8천을 받아본 적 있죠. <laughs> 소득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제 애들이 안정적으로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아빠가 된 거죠. 뭐 골프를 또 뭐 자기가 해보고 싶다고 전 같으면 고민을 했을 텐데 지금은 그냥 고민 안 하고 물어보는. <laughs> 그래서 뭐 하려면 할 수 있다, 이 정도. 만약에 이직을 고민하신다고 하면 회사의 내부에 있는 그 시스템을 정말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회사로 오시면 시스템이 많이 있기 때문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A 플러스 에셋은 저한테 그 롤러코스터에 들어가는 안전장치다.